네, 2023년 주요 변경사항으로 첫 번째, 표준분류 중분류 및 하위 소분류가 신설되었습니다. 저희 표준분류 계열이 5대 계열과 34개의 중계열, 185개의 소계열로 운영이 되고 있었는데요. 저희가 2023년도부터 공학계열 내에 교통수송 중분류가 신설이 되었고요. 그 하위 소분류로 교통시스템공학, 철도운전제어학, 선박운항학, 항공기 운항학, 무인항공기 운항학, NCE까지 해서 6개의 소분류가 신설이 됐습니다. 요거에 따라서 선생님들이 이제 챙겨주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기존에는 없었던 계열이 신설되는 거잖아요. 이 계열이 신설된 사유는 요즘에 이제 학과들이 만들어지는 추세를 보고 학과들이 만들어지는 걸 보니까 계속 이런 중분류와 하위 소분류까지의 이제 분류되어져야 할 학과들이 생기고 있어요. 뭐 드론 이런 것들이 또 들어오면서 이제 무인항공기 쪽에 있는 학과들도 많이 신설이 되고 있고 또 그 실제로 그 교통 시스템을 뭐 제어하거나 아니면은 운전, 운행을 하거나 뭐 이런 것들에 관련된 학과들이 이제 계속 있어 왔기 때문에 이런 학과들을 담을 수 있는 분류를 신설을 해드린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올해 이제 2023학년도에 새로 생기는 학과 중에서 이런 분류로 이제 갈 수 있는 학과들이 있으면 요 분류로 구분을 하셔서 자율분류 기술서를 제출을 해주시고 기존에 분류되어 있던 학과 중에서도 사실은 이 분류가 그때도 있었으면 요 분류로 이제 입력을 했을 텐데 그때는 이 분류 체계가 없었기 때문에 못 넣으셨던 학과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학과들에 대해서는 올해 이제 개편이 다른 건 없더라도 표준분류 계열 변경으로 해서 자율분류 기술서를 제출을 해주시면 보다 정확한 표준분류 계열 분류가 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사실 좀 신경 써서 챙겨주시면 건질 수 있는 학과들이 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네, 중등 땡땡 교육으로 이제 각 중분류, 그 각 대분류 산하의 교육 중분류 아래에 있었던 중등 땡땡 교육이라는 소분류 명칭이 다 이제 그냥 중등을 떼고 땡땡 교육으로 명칭이 변경됐습니다. 요거는 사실 지금 현재 가지고 있던 중등 언어 교육, 뭐 중등 사회과 교육, 중등 자연교육 이런 것들이 다 사실 뭐 중등교사만을 양성하는 그런 과정을 운영하는 학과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앞에 중등자가 붙어 있어가지고 좀 입력에 한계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뭐 입력 범위를 좀 확대해드리고자 중등자를 앞에 뗐고요. 그 다음에 소분류의 명칭이 변경된 게 또 4개가 있어요. 지금 자연과학 계열이 3개, 공학 계열이 하나가 있는데 요거는 요즘에 이제 학문 분야에 이제 변화하면서 현행화를 좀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공학에 있던 기계 계열의 기전공학은 요즘에 기전이라는 말을 거의 안 쓰잖아요. 기전공학과는 예전에 있던 학과명이거든요. 이런 부분을 이제 좀 현행화를 해서 메카트로닉스 공학 이런 식으로 바꾼 거고요. 뭐 천문, 대기과학, 지구 지질과학 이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명칭이 변경됐으니까 참고해서 분류를 하실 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저희가 이번에 개편되는 내용 중에 가장 큰 두 가지 꼭지가 이제 소재지 정보 추가 조사와 그 다음에 교육과정의 학점 이수 구분 교과목 개설 추가 조사인데 그 중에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교육 편제 단위별 소재지 정보를 추가 조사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예전에는 이제 학교 단위, 캠퍼스 단위, 뭐 대학원 단위로만 소재지 정보를 조사를 하고 있었어요. 그 학교가 어디에 있다, 뭐 어떤 어디 시군구에 존재 소재를 하고 있다라는 걸 조사를 했었는데, 요것도 계속 외부로부터 또 요구사항이 있고, 요즘에는 겉으로 저희가 보는 학교는 하나의 캠퍼스인데, 사실 안에서는 사실 학과별로 또는 단과대별로 아니면 뭐 대학원별로 캠퍼스가 시군구 정보가 다르게 존재하는 경우가 꽤 있더라고요. 저희도 요 내용을 이제 요 몇 년 사이에 조금 알게 되었는데요. 뭐 예를 들어 저희가 뭐 서울대학교라고 하면은 뭐 그냥 심플하게는 관악구에 있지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영동 캠퍼스라고 종로구에도 또 캠퍼스를 가지고 있고 이과대학은 그쪽에서 이제 운영이 되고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수요자 입장에서는 이제 하나의 학교나 뭐로 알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안에 설치되어서 운영되고 있는 학과들은 수업의 운영이 다른 소재지에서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 경우가 꽤 있어서 이런 정보를 좀 저희가 파악하고자 이 정보를 추가로 조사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제 모든 교육 편제 단위에 대해서 소재지 정보가 추가가 되는 거기 때문에 학교에서 이거 너무 많지 않아? 우리 학과가 몇 개인데 학과 200개도 넘는데 막 이럴 수도 있는데 우선은 학교, 그러니까 본교나 캠퍼스 기준의 소재지 정보를 각 그 학과의 소재지 정보를 이관을 했어요. 그래서 기본값으로 세팅을 해드렸거든요. 요거 지금 저희가 세팅 중이에요. 지금 시스템 들어가시면 네네네. 어제까지 오류가 있었는데 오늘 다 처리가 됐다고 하네요. 네, 이거 기본값으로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 만약에 우리 학과가 우리 교육 편제 단위 중에 일부가 학교 개황의 소재지 정보와 다를 경우에만 그 부분만 저희가 업데이트를 해서 학교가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것도 우리 학교 같은 경우에는 학교 개황에 있는 학교 본교나 캠퍼스의 소재지랑 20개 이상의 이제 학과의 소재지 정보가 다르다. 그럼 학교에서 한꺼번에 붙이시기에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요거 저희 조사 기간 중에 센터로 요청을 하시면 일정한 절차를 거쳐서 변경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추가 조사하는 내용 전체 교육 편제단위 대상이긴 하나 기본값으로 세팅이 되는 소재지가 있다. 만약에 그 기본값과 다른 소재지에 대해서만 수정을 하시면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크게 또 변경되는 부분인데 교육 속성 중에서 교육과정 부분의 내용을 추가로 조사하게 되었어요. 요것도 이제 아까 서두에 이제 말씀을 드렸죠. 조사 추가로 하게 된 배경. 사실 선생님들이 이제 이거 조사를 하시는 게 조금 쉽지는 않으실 것 같긴 해요. 그런데 이게 학교에서 새로 만들어서 입력하시는 정보는 아니고 교육 편제 단위별로 다 이미 결정되어 있고 뭐 요람이나 교과목 해설이나 요새는 학교 홈페이지만 가서 학과 정보만 가봐도 이 정도 내용 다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내용들에 대해서 이제 학교가 추가로 조사를 하셔야 되는데 개편되는 학과는 자율분류 기술서를 제출하시면서 이미 이 정보를 입력하셔야지만 제출이 될 거예요. 그런데 개편되는 학과뿐만 아니라 기존에 있던 학과도 회과를 제외하고는 이 내용들을 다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들은 오늘 연수가 끝나고 나서 저희가 목요일에 조사를 시작하는데 그 전에 이 내용들 좀 확인을 꼼꼼하게 하셔가지고 학과별로 요 자료에 대해서 좀 확보를 받으시고 아니면 확보를 해놓으라고 좀 협조 요청을 하시고 요 내용이 조사를 시작하자마자 좀 빠르게 빠르게 업데이트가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까지 안내를 드렸고요. 그 다음에 모집 단위가 아닌 일반 학과 중에서 단일 교육과정을 보유한 세부 전공 단위도 등록 권고. 제가 아까 전에 공문의 붙임에 그 빨간 글씨로 되어 있는 부분 아까 전에 설명을 드렸죠. 기존에는 이제 저희가 권고사항이었었는데 올해부터는 각 교육과정마다의 특성을 명확하게 저희가 파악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과거 학교의 선택으로 등록했던 세부 전공 단위까지도 등록을 해주십사 권고를 드립니다. 그리고 네, 여기까지 이제 주요 변경 사항이었고요. 저희 이제 지침서 가지고 연수를 쭉 이제 이어갈 거예요. 지침서 아까 전에 다 말씀드렸죠? 지침서 가지고 계신가요? 저희가 화면으로도 보여드리겠지만 지침서를 가지고 계시면서 메모 같은 거 하시면서 연수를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지침서를 한번 같이 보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지침서 화면 보이시나요? 네. 지침서에서 저희가 맨 뒤로 가볼게요. <laughs> 맨 뒤로. 부록 50쪽이에요. 맨 뒤로 가서 먼저 지침 변경 내역을 먼저 훑고 가는 게 선생님들이 이해를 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맨 뒤에 50쪽 가서 올해 이제 주요 변경 내역 한번 이제 저희가 PPT로 보여드렸는데 거기에 포함되지 않은 정보들이 있어서 여기서 한 번 더 훑고 갈게요. 첫 번째로 학교 정보에서 저희는 사실 지침으로 변한 건 없는데 고등교육 통계조사에서 내년부터 캠퍼스별로 그 소재지가 다르면 다 찢어서 캠퍼스 관리를 한다라고 해가지고 그 조사가 추가됨으로 인해서 학교 선생님들이 헷갈려 하실까봐 이 내용을 저희가 좀 안내를 추가로 드렸어요. 저희가 조사하는 본분교 캠퍼스 정보는 변동이 없어요. 그래서 공시가 되고 있는 단위, 공시가 되고 있는 본교 캠퍼스 분교 단위는 변동이 없어요. 변동이 없는데 다만 그 교육개발원에서 고등교육 통계조사를 할 때 캠퍼스를 이제 소재지별로 막 찢어서 조사를 한대요. 그래서 그렇게 조사함으로 인해서 그 캠퍼스 정보와 저희 캠퍼스 정보가 일치해야 되냐 이런 궁금증이 있으실 것 같아서 저희 쪽은 그대로 간다. 공시도 그대로 간다. 다만 고등교육 통계조사에서만 캠퍼스별로 소재지별로 찢어서 캠퍼스를 더 추가해서 조사를 하겠죠. 그렇게 조사를 하니까 그 고등교육 통계조사에서 하는 캠퍼스 정보랑은 이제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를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학교의 설립 근거 법령이 저희가 있었는데 기존에 한국 폴리텍 대학들의 근거 법령이 근로자 직업능력개발법에서 작년 하반기에 국민평생직업능력개발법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변경된 법령명을 반영을 해서 지침서를 작성을 했고요. 아까 말씀드린 소재지를 추가로 조사함에 따라서 그 소재지 입력에 대한 지침을 여기 반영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전문대학의 일학습 병행제의 학사학위 전공 심화과정 신설이 됨으로 인해서 그 학과 특성, 전문대학이 선택할 수 있는 학과 특성에 계약학과 학사학위 전공 심화과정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원래 계속 입학 정원도 함께 교육 그 일반 속성으로 조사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 입학 정원이 사실 활용도가 없고 조사에서 저희가 다른 데로 연계하거나 하는 정보가 아니었거든요. 그리고 또 뭐 이제 모집단위 뭐 광역화로 인해서 입학정원 입력을 해놓고 굉장히 좀 뭐 유명무실한 정보이다라는 좀 내용, 그런 요구들이 있어가지고 활용도가 없고 타 지침과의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서 입학정원을 삭제했어요. 어떤 선생님들은 여기 입력한 입학정원 등록금 통계 가나요? 뭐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셨거든요. 그래서 그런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입학정원은 올해 이렇게 2023년부터는 조사에서 삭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모집단위 학과 구분 부분에서 저희가 이제 이 대학의 모집 방법이 좀 다양해지고 또 잠깐만요. 상황마다의 해석 차이가 있어서 우리 교육 편제단위 조사에서 사용하는 모집 단위에 대한 개념은 학직 등에서 입학 정원이 배정되는 단위이다라고 개념을 좀 명확화해드렸어요. 예전에는 학생을 모집하는 단위라고 했었는데 이 부분을 좀 개념을 저희가 학직 등에서 입학 정원이 배정되는 단위라고 통일을 시켜서 좀 개념을 명확화해드렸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7번으로 표준분류 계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학계열 내에 교통수송 분야 중분류가 신설이 돼서 34개에서 35개 중분류로 확장이 되었고, 그 하위로 6개의 소분류가 이제 들어왔기 때문에 185개의 소분류가 191개의 소분류로 개수가 변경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교육과정에서 이제 교과목명에 교육과정에서 그 이수 구분 확정, 교과목 해설 부분, 그 부분 확대 조사에 따라서 지침을 추가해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아홉 번째로는 저희가 융합 교과목을 조사를 하면서 이제 이거는 융합에 해당되는 교육 편제 단위만 해당인데요. 융합 교과목이 어떤 계열이 융합된 교과목인지를 추가로 이제 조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학교가 이제 융합 현황을 제출을 하시면서 우리는 요런 과목이 융합 교과목이에요라고 체크를 하셨는데, 그렇다면 그 교과목들은 앞에서 정한 어떤 계열들의 융합인지를 한 번 더 설명해 달라라는 차원에서 요 부분이 이제 추가 조사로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표준분류 계열 신설, 아까 앞에서 설명해 드렸죠. 요 부분까지 해서 이제 지침 변경 내역이 이렇게 들어왔고요.